안녕.
아, 안녕.
어떡해, 너무 습해.
너무 습한 거 아니야, 피어나?
아, 아.
비 오는 거 아니야, 곧?
아니 저번에는 너무 덥더니
중간에 날씨가 극과 극이야.
날씨 요정은 없나 봐요, 저희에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ESSERAFIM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좀 시원해졌다.
그러게.
시원해.
좀 바람이.
저번 주보다 나아.
선선해.
아, 저번 주는 죽을 뻔했습니다.
저 낙엽 굴러가는 거 봐. 바람이 불다는, 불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아, 저번 주.
피어나, 피어나 정수리 안 탔어요?
바람이 불고 있어.
네. 탔어요?
이거, 이것 때.
근데 그게 아직 일주일 전이라니.
괜찮아요?
그러니까.
뭔가 신기하다.
너무 빨라.
금요일 컴백을 하니까 진짜 일주일이 일주일 같지가 않아요.
어, 진짜.
벌써 시간이 엄청 간 것 같은데 일주일밖에 안 했어.
일주일밖에 안. 진짜 빠르다.
비가 올 것만 같아.
그, 이거
비 올 것만 같아.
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 우리 하는 동안은.
크레이지라는 맞는데.
맞아.
번개까지.
그러게.
번개가 쳐야 돼요.
번개까지 치면 진짜 크레이지야.
번개까지. 오히려 다 같이 맞을까?
크레이지.
그래, 그러면 너무 미안하니까. 아까 피어나 밥 못 먹었다 했죠?
추천드릴게요.
저희가 추천드릴게요.
유부초밥. 유부초밥.
유부초밥. 저희 어제 유부초밥 먹었어요.
어, 맛있겠다. 유부초밥.
얼큰 우동.
어제, 어제
유부초밥이랑 맛있겠다.
우동. 저랑 지아랑 채원 언니는 오늘 오랜만에 그 브런치 정식을 먹을까 합니다.
맞아요. 같이 먹어요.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네네, 같이 먹습니다. 진짜 일 년 만에 먹는 느낌인데?
에?
데뷔 초에 매일 먹었는데.
진짜. 아, 핌로그에도 한번 나왔을걸?
맞아, 맞아. 어, 나왔었어.
우리 같이 먹는 거? 그것도 뮤뱅에서 먹는 거였어.
어, 뮤뱅에서 많이 먹었어.
음, 그렇습니다.
잘 오니까.
맞아요. 저는 아침부터 파스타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우. 대단해.
저는 달고나.
어떻게 먹어?
달고나.
아침 여섯 시에 어떻게.
대박이다.
배고파서.
근데 쿠라 언니는 뭔가 아침부터 거하게 먹어.
와.
어.
어, 그니까 아침부터
아, 잘 먹어.
아,
아,
김치찌개.
근데 또 많이 먹진 않아.
양이 적어서.
양, 양을 많이 먹진 않는데 항상 끼니 챙겨 먹습니다.
다 남겨. 응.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는 잘 먹어요.
잘 챙겨 먹습니다.
피어나도 아침부터 잘 챙겨 드세요.
네, 잘 챙겨 먹어요.
맞아.
진짜 오히려 피어나가 잘 안 챙겨 먹는 것 같아. 항상 어디 가도 먹었어 하면 아니, 아니 이래가지고 팬싸 가도 안
아니,
언제 먹어?
먹고, 어?
아, 팬싸 올 때 진짜 안
팬미팅 가도 안 먹고,
도대체 언제 먹는 거야?
먹더라고.
사녹 때도 안 먹고.
활동 없을 때?
어머.
활동.
대박이야, 활동할 때 안 먹는 거야?
아, 그렇지. 활동 기간에 뭐 먹는 거야?
거의, 거의 곰이 막 겨울잠 자듯이 그냥.
안 돼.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어.
위버스 라이브 하고 있어요?
네,
온라인.
오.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International Fear Nots.
International.
Hello.
International Fiona.
Hello, guys.
Hello.
Hi.
Hello guys.
오늘 포토타임을 좀 빨리 지금 해볼까 봐요.
네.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제 오른쪽이 오른쪽.
포토타임. 네.
주대요.
오케이. 아니면 우리 각자 그 핑즈 클럽 캐릭터를 묘사하는 거 어때?
어, 좋아요.
네, 좀 보여주세요.
언니 그지? 오케이, 보여주세요. 오케이.
아, 나 윙크해야 돼?
나도 윙크해야 돼.
오케이. 갈, 어, 맞아. 우리 둘이 눈을 감아야 돼서 맞출게요.
웃으면 돼요, 언니.
하나, 둘, 셋.
윙크를 오래 못해서.
<laughs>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됐을까요?
비가 오는 것 같기도.
굿즈.
그니까. 어, 근데 비가 솔솔 오는 것 같은데?
언제 나와?
그러면 빨리빨리 하자.
그러니까 위험해.
더 오기 전에.
이전 진짜 오긴 하다.
이거 비 맞으면 큰일이야, 우리 피어나.
그러니까.
안 돼요, 피어나.
빨리빨리.
피어나. 안 됩니다.
안 괜찮아.
안 돼요, 조용.
우리랑 같이 있는 게 더 좋죠.
미스트라뇨.
다들 조용.
미스트라뇨. 미운 미스트.
안 괜찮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 또 재밌는 또 다음 코너가 있잖아요.
피어나를 지켜.
우리가 준비한 거 있어요, 피어나.
네.
뭐였죠? 아, 맞다.
우리가 게임하는
준비한 거 주세요.
주세요. 맞다.
게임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게임.
아, 맞다, 맞다. 근데 보면 안 되지, 내 거는.
Let's play game.
보면 안 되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그럼 이렇게
주세요.
어떻게 안, 안 보죠?
뽑아야 되나요? 아, 네.
제가 드릴 거예요.
저희가 게임하는 모습을 피어나가 좋아하시잖아요.
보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알려주지 마세요.
보지 마.
알려주지 마요. 재미없으니까.
피어나도 비밀. 우리의 연기만으로.
이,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아, 이런 거였어. 나 멤버인 줄 알았어.
잠시만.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일단, 일, 아, 근데 맞추면 안, 맞추지 않,
아. 맞추면 안, 않게 우리가
네, 맞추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해야 되는 거야. 언니가 맞추려고 하는 거고.
근데 거짓말은 하면 안 돼.
맞아, 거짓말.
알았어. 그
거짓말은 하면 안 돼.
헷갈리게 해야 돼.
질문해도 돼요?
알겠어요?
거짓말을 하면 안 돼.
아니,
한 명씩 하는 건가요?
물어봐, 물어봐. 네, 한 명씩 물어봐 주세요. 질문해 주세요.
한 명씩
네.
자, 누가 먼저요?
저는 사람인가요?
아, 네네.
어,
맞아요.
네, 사람이 사람이 아닐 수도 있죠.
아, 근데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좀 커요.
응? 사람인데?
아,
오,
어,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인데?
음.
어, 맞아.
Yes, no.
사람은 아,
맞지?
말해줄래?
사람이에요?
솔직히 사람 맞지?
아, 근데 사람 맞아요.
사람 맞아요?
사람 맞아요?
사람인데, 네, 사람이긴
네.
사람인데 왜?
아니 사람이긴 해요. 사람이긴 한데 사람 사람일
사람이긴 해요.
사람이긴
수도
사람이긴 해요.
해요.
있어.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아, 그게 맞다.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아니라도 돼.
사람이긴 해요.
맞아, 돼.
Yes or no?
사람인데 커요.
사람이긴 해요.
아, yes, yes, yes.
사람이긴 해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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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but oh, yes.
저는 저는 이 사람을 티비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말해줄래?
어? 어, 어, 티비?
티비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어, 티비, 티비에서?
티비? 티비, 티비.
아, 근데 저는 티비에서 본 적은 없어요.
티비에서?
저도 티비는 없어요.
아니, 근데 광, 그, 그
아닌가? 봤나?
티비는 없어요. 티비.
씨에프 없나?
어? 티비는 없는데 화면에는 있어요. 화면. 그러니까 그 티비, 유튜브 이런 거, 이런 플랫폼.
아니, 그 정도, 아, 근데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말해도 되지.
아, 근데 뭐
듣고 계세요?
헷갈리게 해야 되는 거야, 언니.
듣고 계세요?
씨에프에,
아니, 그러니까 보고 싶으면 볼 수 있는데,
네네.
씨에프에 나올 수도 있다.
네, 보고 싶으면 볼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지아 씨.
저는 어 어, 저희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네, 아무래도요.
네, 아무래도.
<laughs> 있어요.
뭐 근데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아, 이건 근데 절대 못 맞출 것 같은데 다.
네, 최근 들어서.
절대 안 돼.
이거 못 맞추게 하면
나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
근데 엄청 최근 들어서야.
절대.
엄청 최근?
응, 응, 응.
그러면 은진 씨 질문해 주세요.
어?
저는
제일 어렵다. 아닌가?
어려워?
아니야, 안 어려워.
내 코를 모르니까 그걸 모르겠네.
어, 제가 좋아하는 것인가요?
어, 모르겠어요.
어, 몰라요.
아니요.
그 이 사람에 대해 예- 얘기를 많이 안 들어봤어요, 윤진 씨.
모르겠어요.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너의 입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사람이에요? 어, 방금 힌트를 주셨네요.
뭔가 언급은
네, 힌, 사람인가 보다.
진짜 진짜 죄송한데 한 명만 말해줄 수 있어요?
아니야, 나는 아니, 아니, 아니.
좋은 생각입니다.
네네네.
보세요.
나는 들어봤는데 윤지 언니 입에서
살아 있다.
네?
언니 입에서 들어봤어요 저는.
어, 진짜?
이것을요?
네.
아,
근데 많이 안 언급을 안 했었어.
언급을 안 했어.
많이 안 했었어.
별로.
별로 좋아.
그만 그만.
네, 그냥 so so. 많이 좋습니다. 네.
그만 그만.
네, 알겠습니다.
어.
구로 씨.
저는 이 사람을 제가 좋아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서 문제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했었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제일 쉬워.
뭐지 이게? 무슨 반응?
자, 다음.
다음.
무슨 반응이지 이게? <laughs>
네, 느끼세요.
이거 음 우리 멤버인가요?
이거? 음. 아니요.
네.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
네, 네일 수도 있고 아니요일
멤버 맞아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것 같아요.
수도 있어. 맞아. 사람마다 달라. 사람마다
저는 근데 맞다고
웬만한
판단의 기준이 달라.
생각해요.
아니에요.
뭐야? 우리 멤버는 이렇게 다섯 명이야.
맞아요.
그러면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야.
그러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이건
아 그럼 아 일단 그냥 아니에요.
일단 다음
뭐야?
일단 아니에요.
질문 끝났습니다.
저는 어 하나 한 명인가요?
네.
네.
아 네.
아무래도
네, 근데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아 모두에게 있어요? 잠시만.
네. 잘했지,
반응 뭐야?
맞아요.
잘했지, 잘했지.
모두에게 있어요.
모두에게 있어요?
헷갈리지? 나도 헷갈려.
맞아요. 한 명인데 모두에게 있어?
<laughs> 윤진이가 제일 헷갈려. 자,
저는 여기에 있나요?
주아 씨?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좋은 질문이었다. 어?
있다고요?
있는데?
뭐 있다고 생각하시면 있는 거고 없다고 생각하시면 없.
아니 이렇게 대답
나 알 것 같은데?
아 왜냐면 근데 약간
알 것 같은데?
없어요,
이거 어떻게 맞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실 없어요.
그
왜?
없어요.
실제 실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없어요.
어, 나 알 것 같던데?
아 그런 것까지
아니 뭐
아 근데 이, 이, 이런
말해준다고?
티엠아이까지.
이 정도는 말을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면 절대 못
그러면 제, 저
있을 수도 있고
맞출 것 같아.
제가 물어볼 때도 그렇게 잘
없을 수도 있다.
네, 진짜
대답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똑같 정답만 말했어요.
정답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정답 말했어. 진짜 큰 힌트였어.
근데 당신도 조금 어려우세요.
그래요?
아, 당신도
네네네.
어, 아니, 아니.
어려우세요.
제가 어려우세요?
아니에요. 어렵지 않은데?
아,
윤진 씨 질문. 아니 질문 세 개까지 할까?
오케이 좋아.
내가 일단 사람이라는 걸 힌트를 주셨으니까
그 사람, 사람이라고 했나요?
근데 사람인가? 그게 어렵다.
사람 아니지. 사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사람일 수도 있어.
근데 그
왜냐면
아니라니까.
아니, 팔다리가 있잖아, 팔다리.
사람 그거 아니야.
그니까
팔다리, 팔다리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사람 아니야.
일단 일단 네, 질문해 주세요.
내가 실제로 본 적이 있다.
실제로는 안, 못 봐요.
없어요, 없어요.
어, 있을 수도 있. 아, 근데 있을 수도 있어.
못 봐요? 볼 수가 없어요?
맞아, 있을 수도 있어.
실제로 볼 수 없습니다.
그 약간 네.
어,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럴, 그래요.
네, 그 다음.
저 여기에 있어요? 네. 멤버다 멤버네 멤버.
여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데 멤버라고 생각하시죠?
뭐 멤버라고 생각하면 멤버일 수도 있고요.
모르겠어. 좋아한다고 하니까.
주위를 잘 둘러보세요.
애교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여기 있는
모두에게 있는
주위를 잘 둘러보세요.
주위를
모두에게 있는 한 명? 진짜 우리 바보 같죠? 진짜 답답하죠?
그러게 바보들 같아.
뭐지? 여기에 있다고? 오케이.
잘 생각해보세요.
어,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사람이고 멤버 아니고.
아, 맞아요. 큰 힌트 줄까요?
마지막 마지막
아, 아니다, 아니야.
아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왜요?
아, 물어봐 주세요.
네?
진짜 정확하게 대답하자, 이번엔.
어, 한 명만 한 명만 일단 대답하자. 너무 물리니까.
어, 캐릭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쉽게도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이 끝나버렸습니다.
아니요.
뭘 해도 못 맞췄을 거야.
아니요.
그래 쉬워?
주변을 잘
한 명.
그 그대도 잘 들려보세요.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주위를 보라고요.
오케이, 다음, 다음, 다음. 너무 컸어.
아, 그래요?
은채?
주위를.
모두에게 있는 한 명이라고?
약간,
맞아.
근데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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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좀 많을 수도 있어.
티비에서 볼 수도 있어.
나한테 많을 수도 있어?
어, 오, 너무 큰 힌트.
제가 한 명이라고 물어봤습니다.
한 명 있긴 한데
한 명, 사람을 한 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뭔 소리야?
한 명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한 개가 아니라 한 명이죠?
네, 네.
그 사람이라고.
아마도요.
뭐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떤 존재이죠.
또 뭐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은
제가
형태는
아니지.
말씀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
저렇게 애매하게 말하는 거 듣지 마세요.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네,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근데 팔다리 있어요.
사람 아닌 거잖아요.
맞아요. 말을 해요.
팔다리에 집착해.
아니, 발다리만 있으면 다 사람이야.
오케이, 중요해. 이거 중요해.
근데 말을 해, 말은 해도.
사람이잖아.
근데 또 머리가 있다?
맞아.
근데 또 만날 수는 없다?
머리 어, 머리색도
근데 또 옷을 입는다?
아, 아, 아.
머리색도 다양해.
물어봐도 돼요?
예, 예, 예,
그러면 물어봐도 돼요?
어, 물어봤, 네.
물어보세요.
동물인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동물도 아니에요.
동물은 또 아니에요.
뭐야?
오케이, 다시.
팔다리가 있는데 사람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에요.
네, 다시.
어, 네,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어 핵심 갈게요.
네, 핵심적인 질문.
안 될 것 같은데.
핵심!
다섯 명인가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진짜 핵심이 아니었어요.
오, 아니었어요.
와.
죄송해요.
잘못
전혀 아닌가 봐.
죄송합니다.
잡았습니다.
아, 진짜.
네. 어, 저도 정말 어렵습니다.
질문을 해주세요.
아니, 영어로도 써주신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영어?
아, 아,
영어?
아니, 그 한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잖아.
그, 어, 맞아.
아, 혹시, 혹시, 혹시 정말 큰가요?
근데
어, 그건
그건 모르겠어요,
크지는 않아.
어, 저희도 모르겠어요.
잘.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작지 않을까?
어, 저
큰
작은 편이에요.
아니 근데
거의 기준이 뭐죠?
왜냐면 살고 있는 집이 작아.
맞아.
그치?
아니 근데 어떻게 실제로 얼마나 큰지 모르겠네요.
그거는 저희도 자세한 답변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집은 작아요.
네.
네, 저희가 이 자리에서
네.
제가 네,
말씀드리기는 조금
네, 알겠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는 약간 눈치를 챘는데 약간
다음. 확실한가요?
약간 핑크색인가요?
오, 역시.
아니요, 살색인데요.
어디가
어디가
핑크색은
핑크색이야?
핑크색이야?
아니에요.
왜, 왜 뭐라고 한 거야?
근데 몰라.
이해가 안 돼.
피어나가 다 N이라서 그런가 봐.
핑크.
아, 공감,
살색이에요.
자, 그러면 한 명씩
공감력. 탈색이라고?
한 명씩
맞춰볼게요.
아,
채원 씨부터.
네.
탈색.
당당하게 말해주세요.
나 피아노.
오!
맞아? 대박이다.
역시 내 마지막 힌트가 좀 컸나?
어, 너가 다 알려줬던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아, 정말.
네.
자, 다음.
고마워.
저는 진짜 모르겠는데 팔다리는 있는데 동물은 아니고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어.
근데 너한테 조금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조금 많은?
그거잖아.
그거잖아.
근데 나 같아도 모를 것 같아.
일단 패스! 뭐 하, 해보세요.
오케이, 제가 저는 <laughs> 전혀 아닐 것 같아.
들어갔어요? 아, 저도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핌스클럽.
아, 좀 가까웠는데, 좀 가까웠어.
아닙니다.
가까웠어?
진짜?
가까웠어요. 알려 알려드려?
캐릭터 쪽이에요. 캐릭터 쪽.
알려드려?
어, 아니, 아니. 어, 알려줘야 되나?
아니야?
네,
오케이.
아, 그래요?
빨리 답을 알려주시면은 네, 마무리할 시간이 왔다 합니다.
어, 저는
다 같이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난 진짜 모르겠어.
그냥 예상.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네.
그 물, 물속에서 집에 살아요.
힌트. 벌써 아.
너무 큰 힌트인데? 나도 힌트 줘. 나도 힌트
물속에서 집에 산다고?
모를 수 있어.
줘.
아, 좋은 집이야 진짜.
집이 작아요.
나는 부러워.
맞아, 집이 작아.
근데 집이 작아요?
근데 맛있어 보여.
근데 우리는 살 수 없어.
이건가?
거기서
그 맛있어
맛있어 보여.
살면 죽어.
보여?
맛있어 보여. 집이 맛있어 보여.
아니, 아니.
집이 맛있어 보인다고?
아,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어, 미안해요. 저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로 맞춰보세요.
패스할게요, 패스.
일단.
저는 사쿠라. 다 같이 볼까요?
여기가 너무 어려웠어.
오케이, 다 같이 볼게요.
둘, 셋.
네.
오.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맞춰?
파인애플 집에 사, 살잖아. 파인애플 집.
대박이다.
아, Pineapple under the
사진 찍어요? 저희 사진
재밌다.
sea.
찍는데요.
네, 사진.
너무 어렵다.
재밌었다 이거. 약간 유니버스 찍고 있는
재밌네.
이게 뭐야?
느낌이었어.
재밌네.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비슷한 거 했었는데.
너무 어렵네. 맞아. 어.
사진?
아, 맞아.
사진.
금지요, 금지요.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어려워.
금지어고였어.
기쁨이가 뭐야?
안녕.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응, 커피차
정말
먹어요.
드세요.
유부초밥.
아, 커피차 쏘는 양에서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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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손해여에서 준비해
쏴주셨습니다.
쏴주셨어요.
주셔서
신동엽 선배님
많이 마셔주세요.
추석쯤에 방송은 나온다고 하니
맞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보세요.
재미 재밌었어요, 진짜.
단체로 나갔어요.
맛있었어요.
단체로.
진짜
Yes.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맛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어이구, 안녕.
그럼 우리 생방 때 또 봐요.
생방 때 봐요.
이따 봐요.
생방 챙겨보기.
안녕.
Thank you.
안녕.
안녕.
은채야.
조심조심 계단.